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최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 미갱입니다. 오늘은요, 여기 태안에 토지가 넓은 주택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주택은 이 주택이에요. 현재 보이는 이 주택이고요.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돌축대를 다 싸서 위로 올라앉아서 지었고요. 바로 앞쪽으로 해서 시멘트 타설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입도로 같은 경우에는 이 시멘트 도로를 따라서 조금만 나가시면 2차선 도로가 있고요. 그리고 조금만 더 나가면 4차선 도로가 있기 때문에 도로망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시멘트 도로 좁은 거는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도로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저 뒤쪽에 임야 보이시죠? 바로 집 뒤에 있는 저 임야까지도 본 매물에 속해 있습니다. 대지는 138평이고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주택은 25.3평으로 블록 구조로 지었어요. 네오플이라고 보온 단열이 잘 되는 그런 블록으로 지은 주택이고요. 2016년에 지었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있는 임야는 362평이기 때문에 이 매물은 합해서는 총 500평이고요. 주택은 25.3평으로 방 2개, 화장실 하나 이렇게 지은 주택입니다. 바로 이렇게 진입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시멘트 타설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은 제가 저 앞에다 주차를 해놨지만 저기에다 주차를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옆으로 이쪽에도 주차장이 또 있어요. 이쪽에도 주차를 하실 수 있게 여유 공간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도 차는 한 2대 정도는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대지 경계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옆집에서 담을 쳐놨죠. 그래서 여기가 대지 경계고, 이렇게 울창하게 되어 있는 이 홍가시나무가 이 집 담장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면으로 해서 철근 파이프로 이렇게 박아놨는데요. 여기가 경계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꽃을 심어서 꽃밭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돌 사이사이로 해가지고 지금 연산옥이며 철쭉 같은 것들이 심어져 있고, 꽃잔디도 너무 이쁘게 폈네요. 지금 하얀색 꽃잔디, 핑크색 꽃잔디 해서 쭉 꽃잔디가 꽃이 펴 있고요. 그리고 또 앞쪽으로 해서도 조경수를 이렇게 식재를 해놔서 자연 울타리가 되고 있죠. 여기가 대문이고요. 대문을 따라서 들어가시면 이쪽이 현관문입니다. 바로 이렇게 울타리가 다 되어 있어요, 집에. 그리고 주변으로 해서 이런 구조물도 되어 있어서 여기서 삼겹살 구워 드시기도 좋고 마당에서 생활하실 때 이런 공간이 있어서 잠깐 더위도 피하고 쉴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이런 대나무로 해서 담도 다 해놓으셨고요. 여기에는 블록을 깔아서 이렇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편하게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이 집이 뒤에 요 임야까지도 본 매물이라고 말씀드렸죠. 요 임야가 362평이나 되다 보니까 꽤 넓어요. 뒤쪽에 보시면 닭들이 그냥 풀어져서 막 돌아다녀요. 그래도 옆집으로도 잘 안 가고 여기서만 애들이 생활한대요. 이쪽으로 해서도 이렇게 화단을 꾸며놓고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뒤쪽에 예쁜 나무들도 많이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올라오면은 바로 요 중턱에는 여기가 텃밭이에요. 닭들이 들어가서 다 쪼아 먹기 때문에 못 들어가게 이렇게 망을 쳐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채소들을 충분히 농사지어서 드실 수 있을 만큼 수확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쪽에 마늘도 심어져 있고요. 상추도 지금 실컷 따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대파, 쪽파, 그리고 이런 나무들, 뭐 달래도 심어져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나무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땅두릅이고요. 요거는 참나물, 얘는 두릅이죠. 이미 이제 큰 데는 따서 드셨고요. 그리고 저기에 뭐 눈개승마도 있고, 요거는 눈개승마랍니다. 그리고 참나물이며 무화과나무도 가운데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부지깽이 나물, 그 다음에 저건 신선초. 와, 신선초 엄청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텃밭으로 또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실수가 꽤 있어서 지금 요거는 복숭아 나무 같은데 복숭아꽃이 핀 것 같습니다. 옆에도 여러 가지 뭐 보리수 나무인지 이렇게 꽃들이 피고 있고요. 그래서 유실수도 상당히 꽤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포도나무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닭들이 저기 구석에 있다가 지금 살살 넘어오는데요. 닭장 옆으로 해서 쉴 수 있는 둘마루도 만들어져 있고, 경계로 해서는 대나무를 식재를 해놔서 자연스럽게 대나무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대나무 뒤쪽으로는 펜스가 쳐져 있기 때문에 닭들이 빠져나가지 않게끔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에 이웃집 올라가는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도로로 나가면 혹시 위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펜스 쳐 있고 대나무로 다 해서 시야도 어느 정도 가리게 되어 있고요. 이 동네 같은 경우는 대략 한 500평씩 다 분할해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띄엄띄엄 주택들이 있어서 이렇게 집들 간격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사생활 보호도 되고 이렇게 닭도 키울 수가 있게 여유 공간이 충분히 됩니다. 경계는요, 여기 보면은 펜스를 다 쳐놨거든요. 펜스 따라 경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에는 또 머위밭이 있어서 머위도 엄청 많이 자라고 있죠. 살짝 언덕진 요런 임야가 본 매물에 속해 있어요. 지금 보니까 웬만한 잡목들은 다 제거하고 멋진 소나무들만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대략적인 경계는요, 여기 맨 위에 보면 정상에 벤치를 하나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그 벤치 뒤까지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바로 저 뒤에가 경계예요. 요 뒤에서부터 해서 저기 펜스 쳐 있는 데 있죠. 저 끝선까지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경계고요. 이쪽은 저기 담 있는 대로 해서 이게 쭉 올라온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 보셔야 되지만 처음에 이분들이 사셨을 때 대략적인 경계를 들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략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 땅 경계는 근사한 소나무들 몇 그루만 남기고 잡목 제거를 해서 깨끗하죠. 그런데 옆에 같은 경우에는 잡목 제거 안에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분이 자기 땅 경계는 찾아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돈을 해 놓으셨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벤치에 앉아 계시면 한눈에 이렇게 집도 보이면서 저기 건너편에 이웃 동네도 다 보이죠. 한눈에 동네가 다 내려다 보이는 이런 전망을 보실 수가 있어요. 집은 생활하기 편하게 바로 도로 옆으로 지어놨어도 주변으로 해서 복잡하지 않고요. 이렇게 널찍널찍한 전원주택들이 잘 지어서 깨끗하게 이렇게 살고 있거든요. 대지는 500평씩 분할했기 때문에 이 간격이 꽤 넓어요. 그래서 서로 사생활 침해도 안 하면서 또 내 땅 뒤로 해서 이런 임야도 있기 때문에 뒷산이 개발이 된다거나 이런 염려도 없겠죠. 아주 이렇게 근사하게 배산임수의 지형에 앉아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려가서 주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 뒤쪽으로는 이런 창고도 있어서요. 공구를 다 진열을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진열을 해주셨죠. 여기는 공구 창고고요. 바로 뒤쪽으로 해서 빨래를 여기다 넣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생활을 하고 계시고요. 또 여기 바로 마주 보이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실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앵글로 짜서 창고로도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활용하고 계시고요. 대지는 이렇게 경계가 블록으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대나무를 이렇게 식재를 하셨어요. 수도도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웃집이 들어가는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시야 차단하려고 하셨는지 이렇게 홍가시를 심어주셨어요. 아우, 요것도 아주 잘 자랐네요. 앞쪽으로 잔디밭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블록으로도 이렇게 다 깔아놔 가지고 여기 같은 경우는 데크처럼 깔끔하게 이용하시고요. 요 앞에 요만한 잔디밭이 있는데 소나무도 있고 새집도 있고 이러네요.
그리고 여기가 조금 올라앉았기 때문에 이렇게 내다보이는 이런 풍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야가 가리지 않아서 시야가 탁 트여 있죠. 아까 보셨던 그 울타리 수들이 위쪽에는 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십니다. 아우, 아주 깔끔하게 정돈을 잘 해놓으셨네요. 여기 요만한 데크가 있고 파라솔이 있어서요. 여기서 쉬시고 또 차도 드시고 식사도 여기서 하실 수 있고 이런 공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앉아서 보시면 동네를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이런 전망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한가롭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몇몇 집밖에 없기 때문에 한적하기도 하고 되게 조용하네요. 앞쪽에는 이렇게 처마를 길게 내놔서 그늘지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 데크가 관리를 굉장히 잘 해놓으셔서 오일스텐을 발라놨는데 아주 반짝반짝하죠. 요즘 한참 이제 나물들이 많이 나오니까 나물도 저렇게 뜯어서 햇빛 좋을 때 말리시기도 하시고요. 바로 현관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입니다. 바로 현관도 이렇게 막아져 있어요. 그래서 비나 눈이 들이치지 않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현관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가 실내예요. 왼쪽에 신발장이 있는데 이거는 주인분께서 신발장을 직접 짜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문이 되어 있는 이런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도 이분들이 설치를 직접 하셨는데요. 중문도 원목으로 되어 있죠. 어휴, 기술 좋으신데요. 이렇게 중문도 다 하셨고 바로 이렇게 열고 들어오시면 여기가 실내입니다. 바로 맞은편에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왼쪽으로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돌아가면서 주방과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안쪽으로 해서 방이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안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 집은 방 2개, 화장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집은 지금 25.3평이기 때문에 25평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거실이나 주방은 굉장히 개방감이 좋게 이렇게 지어져 있어요. 왼쪽으로 돌아가면서 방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왼쪽 방도 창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침대 안쪽에 놓으셨고 여기에 책상도 들어가고 텔레비전도 다 놓는 요 정도 여유 공간이 돼요. 방은 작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굉장히 크지는 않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이런 문이 하나 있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렇게 행거로 해가지고 옷을 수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쓸모 있게 구석구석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방 옆으로 해서 화장실이 있어요. 이 집은 요 화장실이 하나인데요. 바로 변기가 있고요. 세면대 있고 저 안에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다 갖춰져 있습니다.
돌아가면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원목으로 다 둘러져 있어서 도배를 안 하셔도 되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3인 소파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저쪽에 텔레비전 놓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집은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데 거실 공간도 좁지 않습니다. 식탁이 지금 양쪽으로 되어 있죠. 여기 이쪽은 아일랜드 식탁처럼 활용하시는 식탁이 있고 이쪽에도 또 따로 식탁을 4인 식탁 정도 되는 사이즈를 놓으셨는데 이 정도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좁지 않잖아요. 그리고 거실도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필요한 것만 놓고 생활하실 수 있게끔 이 정도 공간입니다. 그리고 전망은 앞에가 탁 트여 있는 이런 전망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집은 동향이기 때문에 오전에는 이쪽으로 해가 들어오고요. 오후에는 저쪽으로 해가 들어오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방도 창문이 크기 때문에 이 집은 오전 오후 해가 다 들어와서 채광이 나쁜 집은 아닙니다. 바로 이렇게 앞뒤로 다 트인 개방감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앞쪽에는 이렇게 동네가 내려다 보이고 먼 산이 보이고 산 너머 산 너머가 보이는 이런 전망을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전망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집 산이 보이고 닭들이 막 돌아다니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풍요롭고 평화스럽게 보이는 저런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싱크대는 일자 싱크대지만 여기 아일랜드 식탁도 되어 있고요. 이쪽에 또 식탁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생활하시는 데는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렇게 뒤에 산조망이 한눈에 보여요. 저기 유실수 같은데 조형미가 있게 동글동글 말아져 있는 저런 나무도 보이는데요. 제가 뭔 나무인지는 모르겠지만 저것도 일부러 저렇게 조형미 있게끔 만들어 놓으신 나무인 것 같아요. 여기서 닭들이 돌아다니는 것도 보면서 저 산에 계절마다 바뀌는 저런 모습, 그 다음에 저기 벚나무가 지금 꽃이 하얗게 폈다가 조금씩 떨어졌네요. 그래서 파릇파릇 이파리가 나고 있는 저런 풍경도 보실 수가 있는데, 우리 집에서 우리 집 산을 바라보고 있는 이런 전망이 탁 트인 전망을 보실 수가 있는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창이 상당히 넓죠. 제가 늘 주방창 넓은 거를 노래를 하는 사람이라 저는 이런 주방창 넓은 거를 선호하는데 이 집 주방창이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는 다용도실인데요. 보조 싱크대도 되어 있어서 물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저기 보조 싱크대도 하나 있고요. 여기에 냉장고가 2대가 되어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까지 2대가 되어 있고요. 수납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니까 여기 세탁기도 여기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싱크대도 여기 있고요.
창문도 있어서 또 환기도 잘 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돌아가면서 안쪽에 안방이 있습니다. 바로 보시면 이 안방도 양쪽으로 창문이 있어요. 이쪽과 이쪽에 창문이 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옷을 수납하실 수 있게 행거를 걸어서 이렇게 생활을 하시고 텔레비전도 이쪽에 있고 서랍장도 다 이렇게 갖추고 있는데요. 양쪽으로 창문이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도 굉장히 잘 되고 또 깔끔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요. 25평에 맞게 짐들도 웬만한큼 정리를 하셔서 아주 필요한 것만 딱 갖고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공간에도 굉장히 여유 있게 생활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나이 먹으면서 갈수록 면적은 주택 면적이 큰 주택이 부담되시는 분들한테 아주 추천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토지가 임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전이나 농지로 되어 있으면 우리가 농사를 지어야 되는 의무감이 있는데 이와 같이 임야로 되어 있는 곳에 내가 필요한 만큼만 농사를 짓고 나머지는 저렇게 닭을 키우면서 풀어놓고 생활을 하시면 건강한 계란도 드실 수가 있고 또 전원 생활을 하시면서 그런 여유를 한번 누려보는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매물은요. 500평의 토지에 2016년에 25평으로 지은 주택이 오늘의 매물이고요. 매매 가격은 2억 7천입니다. 오늘 이 매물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